다 하는 게
자, 실력업 문제를 볼 건데 지금 현재 여기가 지금 2차 방정식이죠, 그죠? 2차 방정식 470번서부터 좀 볼 건데, 쌤이 봤을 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너무나도 중요해요. 470번을 갖다가 먼저 풀어보세요. 470번. 470번 먼저 풀어보세요. 470번 먼저 풀어보세요, 얘들아. 풀어보세요. 이거는 그냥 좀 스무스하게 좀 잘 따라오면은 크게 문제 되진 않거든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왜냐면 지금 나와 있는 게 x에 관한 몇 차식이야? 2차식이죠, 2차식. 그럼 이걸 이용해서 x값을 갖다가 근공을 때려서 좀 빨리 좀 찾아보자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짝수야, 홀수야, 얘들아? 짝수죠? 짝수라고 하면 그냥 2가 곱해져 있으면 짝수야, 그냥. 그래서 밑에는 그냥 당연히 1로 이제 깔아 들어가는 거고, 위에는 이제 마이너스 b prime이 되는 거니까 n이 되는 거겠고요. 뿔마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가 되기 때문에 b prime 제곱하면 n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ac 날려버리게 되면은 이쪽에는 2n 마이너스 1만 이렇게 장착하는 이런 모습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알파 n하고 베타 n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예정인데 베타 n이 알파 n보다 더 크대요. 그럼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일 테니 당연히 플러스인 녀석이 오른쪽에 있는 베타 n이었겠죠? 알파 n은 뭐였겠어요? 마이너스였었던 녀석일 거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미 우리가 n 플러스 루트 2n 마이너스 1이라는 것 자체가 베타 n이라는 것을 우리가 찾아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n 마이너스 루트 2n 마이너스 1이라는 것 자체가 알파 n이라는 걸 찾았기 때문에 저기 식에다가 이제 5하고 2를 갖다 각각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면 되는 조금 루즈한 문제입니다. 이해돼, 오케이? 저거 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다 대입해보세요. 여기다 이제 빈칸으로 두면 조금 그러니까 5 집어넣어봐. 그럼 뭐라 나오니? 5 더하기 5 더하기 3.
3,
그렇죠. 8이잖아요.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2 더하기, 아, 좀 친절하진 않네요.
루트 3,
2 더하기 루트 3. 유리화 해야 되나? 알파 5는 5를 집어넣게 되면은 5 마이너스 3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2 마이너스 여기다 2를 집어넣게 되면은 2 마이너스 루트 3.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됐죠? 오케이? 쏘쏘했던 문제입니다. 밑에 거 계산하면 루트 3이네요. 위에 거는 계산하면 이제 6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그냥 유리화만 진행시키면 될 것 같아요. 얘들아, 이해 되니? 오케이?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 나오면 이런 문제는 틀리면 안 돼. 이런 문제는 틀리면 안 돼. 이런 문제는 분명히 점수를 주는 문제이기 때문에 옳다구나 하고 딱 맞춰줘야 돼. 이런 거. 이해돼요? 오케이? 응. 쌤이 옛날에 너네 시험 대비할 때부터 말했던 말이 있어. 틀리지 말아야 될 문제를 틀리면 그게 문제가 된다고. 틀리지 말아야 될 문제를 틀려버리면 안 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런 건 이제 쉬운 문제라는 뜻인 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471. 471번 쌤이 저번 시간에 무조건 잘 풀어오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어디다가 밑줄 그어야 될까?
2, 4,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거기 빨리 밑줄 그어. 나오죠? 이 문제가 왜 안 나와요? 나올 수밖에 없는 문제죠. 자, 그럼 이 문제는 쌤이 통일시켜서 했었던 것 같아요. 판별식을 몇 번 친다고? 두 번 친다고 했던 것 같아요.
2번.
두 번 쳐서 그게 뭐가 된다? 0이 된다 라고 풀어주면은 답이 나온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try 해보죠. 자, 먼저 첫 번째 x하고 y가 둘 다 나와 있기 때문에 x에 관한 식으로 먼저 식을 좀 정리를 좀 할게요. 그럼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x제곱이 될 거고, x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x를 찾아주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2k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부분은 이제 상수 취급이 돼서 마이너스 3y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y 플러스 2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판별식 써봅시다. 첫 번째 판별식. 얘들아, 이거 할 때 자꾸 해야 된다. 이해되니? 오케이? 지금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아, 그냥 그렇구나 라고 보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거하고 똑같은 문제가 4월 달서부터 기출문제를 풀 때 나오면 그냥 자동 이렇게 돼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첫 번째 판별식을 쓰게 되면 얘는 지금 이제 2가 곱해져 있으니까 짝수 판별식을 쓸 수 있었던 거죠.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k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3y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2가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해주게 되면 4y 제곱이고 여기 플러스를 해주게 되면 7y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쪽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4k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기 때문에 4k 마이너스 2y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상수 부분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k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그러니까 계수 정리 같은 거 좀 잘 해줘야 되겠죠. 실수하지 말고. 그럼 이거 첫 번째 판별식 정리한 거야. 두 번째 판별식은 그때는 변수를 뭐로 봐야 되는 거예요? x는 처리가 됐으니까 y로 보는 거죠.
Y
그렇죠? y로 보는 거예요. 어는 d2 두 번째 판별식은, 자, 이것도 공교롭게도 짝수 판별식. 그래서 2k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7 곱하기 k제곱 마이너스 1. 그래서 걔가 뭐가 돼야 되더라?
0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만족시키는 k 값이 너란 뜻인 거고, 그럼 그거 구해주시면 답이 나와요. 이해됐어요? 이렇게? 끝까지 답 도출하세요. 답 도출하세요 지금 애들. 답 나오죠? 그죠? 오케이? 배운 대로 풀어 제발. 배운 대로 좀 풀으라고요. 배운 대로 풀면 답이 나오게 돼 있어. 자, 472를 조금 시간 줄 테니까 한번 읽어봐봐. 한번 쭉 한번 읽어봐봐. 너네가. 좀 복잡해 보일지라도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이거 도대체 뭔 문제인가 한번 쭉 읽어봐봐. 피곤하면 일어나서 들으라고 했다. 피곤하면 일어나서 들으라고 했어요. 고. 피곤함, 아, 고가 둘이죠. 아, <laughs> 맞다. 자, 472번 가볼게요. 쭉 읽어봤지 얘들아? 야, 일단 이거 계수 정리부터 똑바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 들지? 그죠? 공감할 거라고 봐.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나와 있는 x제곱을 모으면 총 3개니까 3x제곱 이렇게 되겠지. 얼른 써주시고. 얼른 써주시고. 그 다음에 야들의 형태를 좀 자세히 살펴보시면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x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뒷부분에 봐보면 마이너스 ax가 한 번 더 나올 예정이거든. 그럼 결국에 얘네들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cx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예, 오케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상수항 부분이긴 한데 갸들을 갖다 곱해주게 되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뭐 정리한 것밖에 안 돼요 지금 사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그 상태에서 두 근의 합과 곱이 각각 6과 마이너스 2라고 했는데 그럼 합이 6이라고 하였으니 우리는 근계수에 이용해서 마이너스 a분의 b를 갖다 쳐버리게 되면 3분의 2로 묶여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이걸 갖다 해석을 해보게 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란 뜻인 거야? 9. 그렇지. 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인 거니까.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3분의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흘러갈 텐데 곱이 마이너스 2라고 되어 있으니 마이너스 2는 3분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될 거고, 아하, 그래서 우리가 취합해야 될 정보는 너가 지금 현재 마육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요 정보를 이용해서 이제 그 다음 문제를 풀으라고 분명히 흘러갈 텐데 그 다음 문제가 뭐죠? 두 근에 뭘 물어봤어?
5,
곱을 물어봤어요. 자, 봐봐 얘들아. 마지막 것도 지금 봐보게 되면 두 근의 곱에 대해서 물어봤지 얘들아. 굳이 지금 두 번째 나와 있는 2차식을 갖다 다 전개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뭐만 알면 돼? 최고차항 계수랑 누구? 상수항만 알면은 얘를 구할 수 있었다는 뜻인 거야. 그럼 상수항이 지금 현재 뭐야? 상수항? 상수항 뭐겠어요?
A, B,
그렇죠. A제곱. 두 번째 거는 B제곱.
B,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C제곱이지.
C,
그러니까 위에다가 발라놓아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위에다 올려주고 밑에는 뭐 깔아줘야 돼요?
4,
맨 최고차항의 계수를 깔아줘야 되는데 세 개가 더해질 예정이니까 3으로 나눠주게 되면 너가 지금 현재 두 근의 곱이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었다는 뜻인 거야. 그럼 우리가 앞에서 다항식에서 연산할 때 이거 구하는 거 한참 연습 많이 했었죠? 어떻게 줘야 돼요 얘들아? 한번 가보자. 어떻게 해야 돼? 뭐의 제곱?
5,
9의 제곱. 네, 그 다음 마이너스. 이거 해줘야 되죠? 그래서 플러스 12. 이해돼? 오케이? 마이너스 2니까 이거 부호 반대로 바뀌지. 네, 오케이? 그래서 결국에 계산 때려주게 되면 81이니까 몇이다?
93,
93. 네. 그러면 나눠주면 몇이야?
31,
31. 네, 31. 네, 지금 하는 부분들이 부분적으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집에 가서 영상 업로드 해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되겠죠? 이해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473. 473. 아, 이게 겁나 중요합니다. 이게 진짜 뒤지게 중요한 문제예요. 이거가 무조건 출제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 관련된 문제 나중에 많이 풀 텐데 이거 한 별표 5개 정도 박아놓으세요. 너네 학교 전부 다 다 나올 가능성이 높단다, 이 문제.
그 위에다가 제목을 달아. 방정식의 작성. 지금 쌤한테 처음 듣는 용어가 아닐 거야. 그 용어는 쌤이 수도 없이 얘기하거든요. 방정식의 작성이에요. 방정식의 작성. 시간 줄 테니까 풀어보세요. 얘들아. 쌤 칠판 리셋 좀 하는 동안에 좀 풀어보세요. 방정식의 작성. 너무 졸리면 이따가 쉬는 시간에 좀 자. 너네 내신 대비 교재 전부 다 상중하에서 상으로 선택했어. 이해돼 오케이? 근데 상으로 선택했는데 다 푼다는 건 아니고요. 거기서 내가 딱딱딱 추려내서 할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교과서 출판사마다 다르잖아요. 달라서 교사용 자료라든가 교과서 모아놓은 거 있어서 총 내신 대비 교재는 2권 정도가 엔코드 공식적인 자료는 2개 정도 나갈 거예요. 근데 그거에서 몇 개는 버리고 몇 개는 선택하면서 갈 거니까 다 안 풀어. 이해돼? 오케이? 응. 뭔지 알겠죠? 자, 갑니다. 아, 474, 473. 아, 잠깐 좀 풀고 있어요, 얘들아. 선생님 아직 메모를 안 해놔서. 473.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 할게요. 오케이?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잘 봐. 자, 알파하고 베타하고 관련된 식이 요거죠, 요거. 요거. 그리고 알파, 베타하고 관련된 식이 마지막에 나와 있어요. 이해돼, 오케이? 어. 자, 잘 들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차수 정리야. 차수. 지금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몇 차?
2차.
2차. 바깥에 있는 건 몇 차?
1차.
정리가 안 된 거야, 지금. 정리가 안 된 거야. 그러면 지금 2차가 1차로 낮춰줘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1차를 2차로 업그레이드 하는 경우는 없어요. 무조건 낮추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 알파라고 하는 것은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x 대신에 그냥 알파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베타도 마찬가지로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해돼? 오케이? 응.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너를 갖다가 정리를 다시 한번 좀 해주게 되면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게 될 테고 걔가 마이너스 4 알파란 뜻. 오케이? 그냥 대입한 거밖에 없잖아. 알파 제곱 대신에 exchange 한 거밖에 없잖아. 그렇게 어려워할 건 아니지. 이해돼? 오케이? 그 다음에 베타 제곱 대신에 뭐 대입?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1 들어가는데 그게 마이너스 4 베타란 뜻. 됐어요? 오케이? 그럼 이 얘기는 결국에 다시 얘기해서 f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 플러스 4 알파가 제로란 뜻인 거죠? 이해돼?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냥 넘긴 거밖에 없어. 넘긴 거밖에 없어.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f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1 플러스 4 베타를 했더니 그게 제로가 됐대. 이 부분 이해가 돼요? 오케이? 그러면 자, 요거를 갖다 정리를 갖다 해주게 되면 f 뭐라고 나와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4 x는 0인데 그 x 값이 알파랑 베타라고 해요. 너무 이해가 돼? 어느 부분이 지금 달라진 거야? 이거는 자꾸 봐야 돼. 이거는 지금 사실 한 번에 안 돼. 자, 잘 봐. 여기 지금 내가 표현하는 요 부분이 뭘로 바뀌었어? X로 바뀌었어. 그 다음에 지금 내가 표현하는 너가 또 뭘로 바뀌었어? X로 바뀌고 언급했잖아. 그럼 둘은 동식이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이해됐어요? 이거를 방정식의 작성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방정식의 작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걸 갖다가. 그럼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표현되어 있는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x 대신 뭐뭐 대입해야 돼?
1.
알파랑 베타를 대입을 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그 말은 결국 아하, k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됐구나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알파하고 베타를 넣었을 때 제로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거 모르면 안 된다. 이거 무조건 출제된다. 출제된다. 야, 그 다음에 F가 나와 있냐, 얘들아? F가? F가. 저기 나와 있네. 그럼 거기다 뭐 대입해야 돼? 뭐 대입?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그럼 대입해 봅시다. 정리해 봅시다. 뭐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P 곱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Q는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4x도 있었죠. 더하기 4x는 x는 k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는 여기 제곱 당겨주게 되면 1이죠. 그럼 k는 어차피 뭐였던 거야? 1이었으니까 생각할 필요 없고. 돼요? 그 다음 여기 지금 현재 알파하고 베타를 근으로 갖는 2차식이잖아. 어디 나와 있어? 처음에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죠? 여기 나와 있어요. 저기 있는 식 전체적인 식이 어떻게 바뀔 수가 있어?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네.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천천히 정리를 해주게 되면 x제곱이 될 거고, 네, 플러스 2x니까 2 마이너스 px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p 플러스 q인데 여기 4x를 갖다 또 깜빡했네요. 6 마이너스 p가 되겠네요. 걔네들이 서로 똑같다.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마무리 지어봅시다. 그럼 계수 비교 때려버리면 p는 얼마? 5. 그죠? 얘가 얘니까. 그 다음 p 대신에 5 집어넣으면 마사 플러스 q니까 1이 돼야 돼서 q는 얼마? 5. 네. 네. 이해됐어요? 오케이? 네, 그래서 결국 문제가 물어본 거는 p 더하기 q니까 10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연주야 조금 눌러주라. 맞네. 다 맞네.